할렐루야. 네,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이렇게 가족 찬양제 준비하느라고 애쓰셨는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여기 말씀에 보면은 지혜 있는 자와 어리석은 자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지혜 있는 자와 지혜 없는 자와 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 같이 해라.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어, 어리석은 자는 어떤 사람이고 지혜 있는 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여기 본문의 말씀에 나와 있는 걸로 보면은 세월을 아끼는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이에요. 그럼 어리석은 사람은 세월을 낭비하는 사람이겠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시간들, 에너지, 자원 이런 것들을 함부로 낭비해버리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소중하게 바르게 잘 관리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죠. 시간은 어떻게 아낄 수 있을까요? 세월을 아끼라고 그랬는데 때가 악하다, 세월을 아껴라 그랬습니다. 뭐 가는 세월을 우리에게 붙잡아 둘 수 있을까요? 그건 불가능하죠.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게 될 때 세월을 흘러가는 세월을 붙잡을 수는 없어도 가장 효과적으로 시간을 바르게 쓰는 것, 그게 세월을 아끼는 삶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술 취한 자가 돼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세월을 아끼면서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수고만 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입을 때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모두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렇게 성령 충만한 성도가 세월을 낭비하지 않고 가장 보람있게 후회 없이 지혜롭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 뭔가? 그럴 때 그것이 찬송하는 삶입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라. 그리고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라 그랬어요. 여러분이 입술로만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으로, 영으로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를 깨닫고 그분에게 찬송하고 그분에게 감사하고 신령한 노래들로 화답하면서 누구에게 노래하느냐면 주께 노래하며 또 찬송하라 그랬어요. 특별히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의 마음속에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은 노래인 것이죠. 찬송인 것이죠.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그분을 높이고 경배하고 찬송하고, 그런데 이 모든 바탕 속에 감사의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찬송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강조하는 게 있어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랬어요. 서로가 서로에게 대해서 복종하는 삶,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거죠. 오늘 우리가 이렇게 이제 찬양제를 여는데 단순히 찬양하는 걸로만 끝나지 않고 오늘 여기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성령 충만한 자, 그래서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지혜로운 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 바라고, 그 중에 하나의 표현이 찬송인 것입니다. 여러분, 늘 어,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그 뜻대로 순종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찬송하는 삶이고 또 하나는 감사하는 삶이에요. 여러분 모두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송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추수감사절을 맞아 우리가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coughs> 세월을 낭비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세월을 아끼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 삶은 성령 충만한 삶인데, 성령 충만한 자의 삶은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삶이라 했으니, 우리 모든 성도들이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부르는 찬양과 또 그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 되게 하여 주옵시고 듣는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단순한 입술의 노래가 아니라 마음으로 부르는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영혼으로 부르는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찬양 가운데 성도들의 신앙의 고백이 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한 찬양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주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되게 하옵소서. 시작부터 끝까지 성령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임하시고 역사해 주셔서 온전한 영광을 홀로 받으시옵소서. 수고하는 모든 분들에게 자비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